자, 좀 깨끗하게 하고 테리 오늘 사진 찍으러 왔지. 증명사진 찍을 거야 테리야. 어, <목소리> 아, 뭐다 싫대. 테리 증명사진 찍자. 테리 여기 보고. <목소리> 아니야 테리야, 우리 원래 가려면 찍어야 돼. <목소리> <목소리> 스 g 레 증명사진이 왜 필요합니까? 어, 어린이집에서 증명사진 을 t 장을 내야 찍어야 된다 그래서 찍어야 b r a 찍은게 있긴 한데 너무 c k 에 너무 애기.

Það er þetta. Þetta er horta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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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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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 Það er það langar. Það er þetta. Það er þetta. Láttu að vera í hlara. Hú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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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ú. Það er þetta.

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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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근데 네, 네, 사진 찍는 거 재밌었어? 뭐, 뭐가 잘 나온지 볼 건데 엄마 생각에 막막할 것 같아. 세리야 사진 찍은 소감이 어때? 이거가 세리야 엄청 귀엽지. 와. 세리 아빠 보여줘. 세리 아빠 보여줘. 세리 아빠 보여줘 아빠. <laughs> 아 이뻐라. 아, 근데 잔머리. 괜찮아. thank you